60분의 A를 약분하면 B분의 1이 되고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. A가 10과 15 사이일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자, 60을요. 일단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. 60은 자, 2로 하면 30, 2로 하면 15, 3, 5, 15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분의 자, 여기 A인데요. 분자가. <clears throat> 자, 약분하면 이거 되는데 그럼 다 1이 됐기 때문에 이 수는 다 약분이 돼야 됩니다. A는 10부터 15 사이니까 자연수니까 뭐 11부터 14까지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되겠네요. 그래서 11, 11인 경우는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자, 12인 경우 볼게요. 자, 12는 이거야 3, 4, 10이니까 3, 4, 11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. 약분되고 5분의 1. 자, 이거는 가능합니다. 그쵸? 그러니까 A 값이 12면 이게 약분되고 5분의 1만 남으니까 이 B 값이 5가 돼요. 자, 하나 찾았고요. 하나 찾으면 이게 답이 되겠네요. 하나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. 나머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13 같은 경우 이렇게 13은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14도 자, 2에 약분되고 7, 2 곱하기 7인데 7이 약분이 안 되죠? 그래서 이건 약분이 안 됩니다. 그래서 되는 게 아까 이거 10이 하나밖에 없네요. 10이고 5니까 빼주면 12 빼기 5는 7. 답은 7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